옛날 옛적 아름다운 산과 강으로 둘러싸인 정읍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그 지역에서도 특별히 달빛이 아름답기로 유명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매달 보름이 되면 마을 사람들 모두가 마을 중앙에 모여 달빛 축제를 열었고 그 축제는 마을의 전통이자 자랑거리였습니다. 어느 해 정읍의 전설적인 한 소식이 퍼졌습니다. 달빛 축제의 밤 달이 가장 밝을 때 마을의 한 곳에 달의 신비한 힘이 깃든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힘을 이용하면 소중한 소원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소식이 퍼지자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장소가 어디일지에 대한 호기심과 기대감이 커져갔습니다. 정읍 마을의 어느 곳에도 그곳이 있다는 힌트는 없었지만 마을의 한 소년 이름은 준호였습니다. 그는 달빛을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매일 밤 그는 할머니가 낭낭하게 들려주는 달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준호는 그달의 축제에서 달이 신비한 힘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밤이 깊어지고 달빛이 그 어느 때보다 환하게 빛나는 그날 밤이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축제를 즐기고 있었지만 준호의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그는 오래된 전설 속 지도와 할머니에게 들은 이야기를 떠올리며 마을 주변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강가에 도착했고 달빛이 강물에 반사되어 마법 같은 은빛의 물결을 이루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강가의 그 목가적인 장소에 도착한 준호는 갑자기 드넓은 강과 빛이 쏟아지는 하늘 사이에 작은 무지개가 떠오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무지개 너머로 작은 문이 생기더니 그 안에서 신비로운 조각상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조각상에는 아름다운 여성이 새겨져 있었고 그녀는 달의 여신 린이었습니다. 린은 준호에게 미소를 지으며 가까이 다가오라고 손짓했습니다. 준호는 놀라며 조심스럽게 다가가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달빛을 사랑하는 아이여, 이곳까지 오느라 수고했구나. 너의 순수한 마음과 달에 대한 사랑을 보았다. 너에게 원하는 소원을 허락하노라. 준호는 잠시 고민하더니 용기 있게 말했습니다. 제 소원은 저희 마을 사람들이 늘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는 것입니다. 린의 미소는 한층 더 빛났고 그녀는 그 소원을 이루어 주기로 하였습니다. 달의 여신은 손을 하늘로 들어 올렸고 하늘의 밝은 달빛이 마을 전체를 감쌌습니다. 달빛은 모두에게 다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모든 추억과 행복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 정읍은 마을 사람들의 행복과 건강으로 더욱 빛나는 고장이 되었습니다. 준호는 마을로 돌아왔고 그날 밤의 이야기는 또다시 하나의 전설로 남아 마을 곳곳에 퍼져나갔습니다. 후세에 전해진 이 이야기로 인해 매달에 달빛 축제는 더 크고 성대하게 열리게 되었고 모든 정읍 사람들은 그 빛나는 밤을 늘 감사하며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도 정읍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지며 달빛을 받을 때마다 그날의 마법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가장 남쪽에 자리 잡은 해남 지역에는 노을 호수라고 불리는 신비한 호수가 있었다.
이 호수는 매일 해질녘이면 아름다운 노을빛을 반사하여 마치 온 세상이 황금빛으로 물드는 것처럼 보이곤 했다. 사람들은 이 호수가 신성한 존재라고 믿었고 오랜 세월에 걸쳐 호수를 지키는 전설적인 어부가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왔다. 그 어부의 이름은 진호였다. 그는 대대로 호수를 돌봐온 가문의 후손이었으며 그의 가족들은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호수의 물고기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능력이 바로 그것이었다. 진호는 평소에 물고기들에게 호수의 상태와 바다 깊은 곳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을 사람들에게 자연의 변화를 전해줬다. 그러던 어느 날 노을 호수에 이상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호수의 물색이 탁해지고 물고기들이 불안하게 움직였다. 마을 사람들은 불길한 예감에 떨었고 진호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진호는 즉시 호수로 나가 물고기들과 대화를 시도했다. 친구들, 무슨 일이 일어난 거니? 진호가 물었다. 그러자 가장 연로한 물고기가 조용히 말했다. 호수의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고대 소용돌이가 깨어났어. 그것이 호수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어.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진호가 문제를 해결하기만을 바랐다. 진호는 물속 깊은 곳으로 잠수하여 그 소용돌이를 찾았다. 그것은 마법적으로 움직이는 고대의 바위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이 바위는 세상의 균형을 지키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힘이 약해지고 있었다. 진호는 물고기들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물고기들은 바위를 둘러싸고 그 주변을 맴돌며 힘을 모았다. 그러자 마법이 조금씩 회복되었고 소용돌이는 점점 잦아들었다. 하지만 바위를 완전히 안정시키기에는 더 큰 힘이 필요했다. 진호는 마을로 돌아와 사람들에게 자신이 본 것을 이야기했다. 마을 사람들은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다. 그들의 간절한 염원이 하늘에 닿자 홀연히 하늘에서 황금빛 비가 내렸다. 그 비는 호수로 떨어지며 바위에 깃든 힘을 회복시켰다. 이윽고 호수는 다시 맑아졌고 물고기들은 평화를 찾았다. 마을 사람들은 축제를 열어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고마움을 나누었고 진호는 마법 어부로서의 임무를 완수한 것에 감사를 느꼈다. 그 후로도 해남의 마을은 노을호수와 함께 평화로운 나날을 보냈고 진호의 이름은 전설로 남아 오래도록 전해지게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오래전 양평의 깊은 산속에는 달빛 연못이라는 신비한 연못이 있었다고 전해진다. 이 연못은 보름달이 뜨는 밤에만 모습을 드러내며 그 물은 찬란한 은빛을 띠었다고 한다. 연못에 얽힌 전설에 따르면 이곳에는 단 한 번이라도 진실한 마음을 담아 소원을 빈 자에게는 그 소원을 이루어주는 보물이 숨겨져 있었다고 한다.
언젠가 양평의 작은 마을에 아주 가난하지만 마음씨가 따뜻한 소녀가 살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수연이었다. 부모님이 어린 나이에 돌아가셔서 그녀는 할머니와 함께 살았다. 두 사람은 서로 의지하며 각자의 일을 해나갔지만 할머니가 병에 걸리면서부터 생계가 어려워지게 되었다. 그런 어느 날 밤 수연은 할머니를 간호하다가 문득 마을 어귀 장터에서 들은 달빛 연못 이야기가 떠올랐다. 달빛 연못은 오랜 전설이었기 때문에 그 존재조차 불확실했지만 수연은 그곳에 가서 진심을 담아 할머니의 건강을 기원하기로 결심했다. 보름달이 뜨는 밤, 수연은 조용히 집을 나와 숲속 깊은 곳으로 향했다. 초목이 무성하고 밤이 깊어짐에 따라 숲은 점점 으스스해졌지만 수연은 단단한 결심으로 계속 걸어갔다. 달과 별이 그녀의 길을 인도하듯 밝게 비쳤다. 한참을 걸어간 끝에 수연은 드디어 전설 속의 달빛 연못에 도착했다. 그것은 정말로 신비로웠다. 물 위에는 은빛 달빛이 마치 현을 타고 흐르는 것처럼 춤추고 있었고 수연의 마음은 감동으로 가득 찼다. 그녀는 연못가에 조용히 앉아 두 손을 모으고 천천히 소원을 빌었다. 제발 우리 할머니를 다시 건강하게 해주세요. 연못에 은은한 파문이 일더니 갑자기 하늘에서 별똥별이 떨어졌다. 수연은 눈을 감고 소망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랐다. 그 후로 일어난 일은 놀라운 기적이었다. 다음 날 아침 수연이 집에 돌아갔을 때 할머니는 이미 건강을 되찾은 듯 일어나 계셨고 평소처럼 웃음과 함께 수연을 반겨주셨다. 마을 사람들은 이 일에 대해 달빛 연못의 기적이라며 수연과 그녀의 할머니에게 따뜻한 관심을 보였다. 수연은 그날 이후 결코 또다시 연못을 찾는 일이 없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 그 푸르고 고요한 연못의 기억은 영원히 남아 있었다. 전설은 이처럼 신비로운 기적을 이야기로 남기고 오늘날에도 양평의 사람들이 가끔씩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달빛 연못에 대해 이야기하곤 한다. 수연과 그녀의 할머니는 수많은 세월이 흐른 뒤에도 여전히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 아름다운 전설의 주인공으로 회자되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구미라는 아름다운 마을에는 신비로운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마을 중심부에 위치하여 사계절 내내 맑은 물을 머금고 있었고 주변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해 있었다. 이 연못에는 특별한 전설이 있었다. 그것은 이곳이 은혜의 여신이 머무는 장소이며 진심으로 도움을 청하는 사람에게 여신이 무언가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이야기였다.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이들이 여신의 은혜를 받기 위해 연못을 찾았지만 진정한 마음을 가진 자만이 그 혜택을 누릴 수 있었다.
마을 주민들은 이 현상에 대한 이야기들을 종종 자랑스럽게 전하곤 했다. 때로는 병든 이가 연못에 기도하여 건강을 되찾고 때로는 잃어버린 가족이 기적처럼 연못에서 재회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곤 했다. 구미 마을의 끝자락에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소년 민수가 살고 있었다. 그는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홀로 힘겹게 살아가야 했다. 매일같이 농장에서 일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던 민수에게 삶은 무거운 짐 그 자체였다. 그는 어려운 삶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갔지만 항상 마음에 품고 있던 간절한 소원이 하나 있었다. 그저 평범하지만 행복한 가족을 이루고 싶다는 소망이었다. 어느 봄날 민수는 자신의 소망을 이루기 위해 은혜의 여신에게 기도를 드리기로 결심한다. 연못 주변으로 걷던 그는 봄날의 산들바람에 이끌려 뒤뜰의 꽃향기를 맡으며 중얼거렸다. 여신님, 저는 작은 행복을 바랄 뿐이에요. 제가 바라는 것은 화려한 부나 명예가 아닙니다. 그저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작은 행복을 느끼고 싶을 뿐입니다. 민수의 진심 어린 기도는 연못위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켰다. 갑자기 연못이 밝고 신비로운 빛으로 둘러싸였고 그 안에서 아름다운 여신의 형상이 나타났다. 은혜의 여신은 미소를 지으며 민수에게 다가와 말했다. 귀여운 아이야, 너의 소원은 다른 어떤 것보다 귀중하구나. 내 마음의 진실함이 나에게 닿았으니 너의 소망을 이루어주도록 하겠다. 그 순간 민수의 눈앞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 홀로 서 있던 그 자리에는 이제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들이 함께 있었다. 그들은 그를 향해 환히 웃으며 다가왔고 민수는 깊은 행복을 느꼈다. 이제 그는 외롭지 않았다. 그의 가슴 속은 따뜻한 사랑으로 가득 찼고 주변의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다. 그날 이후로 민수는 구미 마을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알려졌으며 그와 그의 가족은 매일같이 연못을 찾아 여신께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 그들의 이야기는 구미 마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상징이 되었고 은혜의 여신에 대한 이야기 또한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오게 되었다. 이처럼 구미의 신비로운 연못은 언제나 주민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 장소로 남아있으며 사람들은 여전히 진심 어린 마음으로 기도하며 그 진심이 닿을 것이라 믿고 있었다.